지금 Set Me Free Part 투와 Like Crazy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방탄소년단 지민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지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삼 일에 대한민국 부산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가수, 래퍼, 댄서 및 작곡가입니다. 그는 비티에스의 메인 댄서와 보컬리스트로 활동하며 그룹 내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민은 이천십삼 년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 개최한 오디션에서 합격하여 비티에스의 멤버로 데뷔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Blood Sweat Tears, Fake Love, Idol, Run, Dynamite, Butter 등의 히트곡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노래와 무대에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Lie, Serendipity, Filter, Moon, Promise 등의 솔로 곡을 발표하여 그의 음악적 역량과 노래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지민은 또한 뛰어난 춤 실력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댄스 그룹인 브라이언 피와 케이 머드리드와 함께 작업하였으며 Dope, Blood, Sweat, Tears, Black Swan, Run 등의 곡에서 뛰어난 춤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지민은 높은 인기와 함께 국내외에서 다수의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Best Male Dance상을 수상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M Asian Music Awards에서 Best Performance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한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문화훈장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큰 역사를 써내려가는 방탄소년단 지민의 앞날을 응원합니다.